네, 안녕하세요. 에듀윌에서 필기 이 개월 그리고 실기 이십 일 총 삼 개월 공부하고 전기기사 동차 합격한 이지훈입니다. 대학생활과 병행하며 빠르게 합격한 비법 지금 알려드릴게요. 먼저 자신 있는 과목 그리고 자신 없는 과목을 구분해서 전략적으로 공부하세요. 필기는 전 과목 평균 육십 점만 넘으면 되기 때문에 저는 자신 있는 회로이론 그리고 전자기학은 구십 점대를 목표로, 그리고 상대적으로 좀 어려웠던 전기설비 기준 및 판단 기준은 과락만 면하는 것을 목표로 공부했습니다. 그리고 필기, 실기 모두 기출은 최소 오 개년 이상 풀었습니다. 문제풀이 후 틀린 문제 혹은 반복되는 문제만 모아서 문제 속 개념이 숙지될 때까지 반복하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필기 합격 후 실기 공부 기간은 한 달 정도로 엄청 짧습니다. 동차 합격을 목표로 한다면 필기 공부 때 단순 암기보다는 실기 문제까지 응용할 수 있도록 확실히 이해한 후에 암기하는 게 필수입니다. 그리고 최근 실기 유형이 필기 문제를 응용해 출제되고 있다고 하니 처음 공부하실 때 필기가 아닌 실기까지 한 번에 확실히 공부해두세요. 어, 제가 생각하는 에듀윌의 장점은 최고의 교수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선 모든 교수님이 일 대일 학습 질문에 정말 빠르게 답변해 주십니다. 그리고 에듀윌 실전 모의고사가 저에게는 정말 유용했습니다. 기출문제에 더해서 실전 모의고사도 계속 풀어보고 틀린 문제를 모아서 오답 노트를 만들었습니다. 어, 보통 감리는 포기하는 분들이 많은데 모의고사에 나온 감리 문제가 실제 시험에 그대로 출제됐던 것도 정말 저에게 기억에 남습니다. 모의고사를 열심히 공부했던 덕분에 저는 맞출 수 있었고요. 어, 저는 김영복 교수님께 가장 감사합니다. 전기기사 시험은 과목도 많고 외워야 할 양도 많은데 김영복 교수님이 빈출 부분 그리고 중요한 부분만 확실하게 짚어주셔서 공부량을 확 줄일 수 있었습니다. 제가 단기간에 합격할 수 있었던 일 등 공신입니다. 어, 제가 강의를 듣고 먼저 합격한 사람으로서 알려드리자면 교수님들이 강조해 주시는 내용을 확실하게 정리해두세요. 공부 시간과 공부량이 반으로 줄어들 거예요. 어, 저는 지금 공기업 취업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전, 도로공사, 엘에스전선 등의 공기업 가산점으로 서류는 프리패스였어요. 기사 자격증에서 공부한 내용들이 서류, 전공시험, 면접 등 모든 전형에서도 자신있게 답할 수 있는 든든한 무기가 되어줄 겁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다음 회차에 합격한다는 마음은 버리시고 이번 시험에 실기까지 합격하겠다는 확실한 마음가짐입니다. 그럼 정말 누구나 가능합니다. 나도 합격했어. 너도 할 수 있어. 에듀윌은 합격이다!